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것을 다룹니다. 일을 다루고 사람을 상대하고 상황을 조정합니다. 성과를 내기 위해 도구를 익히고 기술을 연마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장 어려운 것은 늘 남아 있습니다. 바로 나 자신을 다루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활 만드는 사람은 활을 다루고 뱃사공은 배를 다루며 목수는 나무를 다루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을 다룬다고 하셨습니다. 화가 날 때 화를 다루지 못하면 말이 앞서고 욕심이 일어날 때 욕심을 다루지 못하면 선택이 흐려집니다. 상처가 올라올 때 그 마음을 다루지 못하면 하루가 통째로 흔들립니다. 지혜란 모든 것을 통제하는 힘이 아닙니다. 상황을 없애는 능력도 아닙니다. 지혜란 지금 이 마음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를 아는 힘입니다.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습니다. 활이 휘어도 다시 깎고 나무가 거칠어도 다시 다듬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버리지 않고 조용히 다듬습니다. 오늘 마음이 어지럽다면 그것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연마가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나를 다루는 연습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외부를 바꾸기 전에 내 반응을 살피고 말을 내기 전에 마음을 한 번 더 만져보십시오. 그 선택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을 먼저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다룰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세상과도 바르게 만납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도구와 기술에는 능숙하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은 다루기 어렵습니다. 법구비유경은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라고. 이 영상은 감정과 선택의 주도권을 다시 내 손에 되돌려주는 부처님 지혜의 메시지입니다. 출처 법구비유경.